네, 안녕하세요. 굿데이 김동미입니다. 오늘은 전문건설 면허 중 철도궤도공사업 면허 취득하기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철도궤도 공사업이란 철도 궤도를 설치하는 공사를 말합니다. 궤관공사, 레일공사, 레일 용접공사, 분기부공사, 받침목공사, 도상공사, 궤도 임시 받침공사, 선로 차단공사, 아이빔 및 거더 설치공사, 건널목 보판공사 등을 진행을 하고요. 철도 궤도 공사업은 공사 금액과 상관없이 공사업 등록을 완료했을 때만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 꼭 확인하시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는 그럼 철도궤도 공사업의 등록 기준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자본금, 공제조합, 기술인력, 시설 장비 이렇게 네 가지 등록 기준에 모두 부합이 됐을 때 철도궤도공사업 면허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자본금, 기술능력, 공제조합, 사무실 등의 증빙서류가 모두 준비가 되었다라고 하면 사무실의 소재지가 위치한 시도 내 관할 관청에 공사업 등록 신청을 합니다. 공사업 등록 신청이 완료되면 관할 광역지방자치단체에서 공사업 등록을 심사하고 수리해서 통보를 하게 되고요. 이때 통보를 받은 대표님께서는 진행하고자 하는 시군구청에 방문하셔서 공사업 등록증 및 등록 수첩을 수령하시면 됩니다. 이때 방문하시기 전에 반드시 등록면허세와 국민주택 채권 매입 영수증 필히 지참하시고 가셔야 두 번씩 왔다 갔다 하시지 않고 진행 가능합니다. 자, 그럼 이제 세부적으로 철도궤도 공사업의 등록 기준 중에서 자본금 기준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본금은 법인사업자와 개인사업자가 좀 상이합니다. 법인사업자는 2억 원 이상, 개인사업자는 4억 원 이상을 준비하시면 가능합니다. 자본금은 법인의 경우는 납입자본금과 실질적인 자본금 두 가지 모두가 충족이 되어야 하는데요. 납입자본금은 법인 등기부 등본상에 등재되는 자본금이고요. 실질적인 자본금은 재무제표상의 겸업자산이나 부채 등을 제외한 실질적인 자산이 모두 2억 원 이상 충족이 되어야 합니다. 개인 사업자의 경우는 실질적인 자본금만 충족이 되면 가능합니다.
자본금 준비가 모두 준비가 다 되었다라고 하면 재무제표상에 겸업자산, 부채 등을 제외하고 건설업만을 위한 실질적인 자본금을 판단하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이때 신규 사업자의 경우는 20일 이상, 기존 사업자의 경우는 30일 이상을 금융기관에 예치를 하시고 평균 잔액을 유지한 후에 회계사, 세무사, 경영지도사를 통해서 기업 진단을 진행을 하고 기업 진단을 적격 판정을 받아서 서류 제출 시에 첨부를 하였을 때 자본금을 준비했다라고 인정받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철도 궤도 공사업의 공제조합 기준인데요. 법인 사업자와 개인 사업자 자본금이 상이하기 때문에 출자하는 좌수도 조금씩 다릅니다. 도표 내용 확인하셔서 확인을 먼저 해주시길 바랍니다. 공제조합은 건설업에서 발생하는 각종 하자나 채무 등에 대해서 보증해주는 역할을 진행을 합니다. 기존의 사업자의 경우는 공제조합에서 진행하는 신용평가를 미리 받아서 신용평가 등급에 맞춰서 출자금을 예치를 하시면 되고요. 신규 사업자의 경우 법인의 경우는 C등급에 해당하는 80자 약 7,500만 원 정도를 예치를 하십니다. 그리고 개인 사업자의 경우는 자본금이 2배이기 때문에 법인의 약 2배 정도 출자금으로 예치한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좀 편하실 것 같아요. 예치를 끝나고 나면 보증가능금액 확인서 발급받아서 첨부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공제조합 출자금은 면허를 보유하고 있는 상태에서는 출금은 불가능하고요. 2년 정도 뒤에 약 60에서 70% 정도 대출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도 확인하시고 진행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세 번째로는 철도궤도 공사업의 기술 능력 기준에 대해서 확인해 볼게요. 철도궤도 공사업은 기술인이 좀 많습니다. 건설 기술인 5명 이상입니다. 세부적인 내용 확인하시면 국가기술자격법에 따른 토목 분야의 토목기사, 철도보성기사 또는 건설기술진흥법에 따른 토목 분야의 중급 이상 건설기술인 중 1명을 포함한 토목 분야의 초급 이상 건설기술인 2명 이상, 그리고 두 번째로 건설기술진흥법에 따른 기계 분야의 초급 이상의 건설기술인 1명 이상, 전기, 가스, 특수용접, 기능사 등 1명을 포함한 국가기술자격법에 따른 관련 종목의 기술자격 취득자 중 2명 이상. 이렇게 1, 2, 3번에 해당하는 기술 인력을 모두 충족했을 때 철도궤도 공사업의 기술 능력을 준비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술자는 모두 4대 보험 필수로 가입하셔야 되고요. 겸업이나 겸직은 불가능하고, 그리고 한 분이 여러 개의 자격증을 가지고 있어도 1인은 1자격만 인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겸업이나 겸직 불가하다는 내용 분명히 말씀드렸고, 그 부분에 대해서 고용보험, 피보험 자격 이력 내역 첨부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자, 네 번째로는 철도궤도 공사업의 시설 장비 등록 기준입니다. 장비도 5가지 정도 준비하셔야 되고요. 사무실도 준비하셔야 됩니다. 사무실은 법인의 경우는 본점 소재지, 개인 사업자의 경우는 사업장 소재지 내에 위치하여야 하고요. 건축법상 근린생활시설이나 오피스가 적합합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주거용이나 농업용은 불가능하고요. 단독 공간에 타업체와 공동으로 사용은 불가합니다. 불가피하게 같이 사용하는 경우는 출입문은 별도로 존재해야 되고 벽체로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어야 하다는 것 확인하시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장비 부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장비는 운반 궤도차 1대 이상, 트롤리 4대 이상, 타이템퍼 2대 이상, 레일을 연결하는 특수 용접 설비 또는 가스 압착 용접 중 1조 이상, 양로기 1대 이상, 이렇게 5가지에 대한 장비는 모두 구입을 하셔야 되고요. 구입한 세금 계산서나 매입 영수증, 사진 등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간혹 장비 임대 가능하신지 문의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런 경우는 저희가 확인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해서 철도 궤도 공사업에 대해서 모두 말씀드렸고요. 진행하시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아래 연락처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전문 컨설턴트를 통해서 상담 가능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